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청주 상당구 민주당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출마한 이현웅입니다. 청주 상당구는 지난 20년간 너무 많이 낙후되어 왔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저는 새로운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도시정책, 도시경제, 4차 산업에 기반한 수많은 정책들을 연구해 왔습니다. 이제 제가 젊고 패기 있고 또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새로운 정책으로 청주 상당구를 발전시켜 보겠습니다. 저는 도시정책 전문가입니다. 또 빅데이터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청주 상당구를 발전시킬 가장 정확한 정책 대안을 갖고 있는 이현웅입니다. 우리 상당구는 지난 20년간 너무 낡은 보수의 정치 틀에서 헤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혁신적인 정치와 또 새로운 경제의 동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저는 이번 공약을 통해서 이제는 일하지 않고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 국회의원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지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젊고 개혁적인 정치 신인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낡은 정치 체제와 경제 구조를 바꿀 가장 혁신적이고 패기 있는 젊은 정치인 이현웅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번 총선의 선택은 이현웅입니다. 이현웅 화이팅!